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도 정말 눈여겨봐야 할 옷들이 가득한데요. 이번 영상은 온라인 편집샵 OCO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패션부터 라이프 상품까지 다양한 카테고리를 만나볼 수 있는 곳인데 예쁜 브랜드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여름에 하나 있으면 코디할 때 포인트 될 만한 옷들부터 데일리로 돌려입기 좋은 제품까지 총 6가지 착장을 준비해왔어요. 그리고 제가 픽한 제품은 OCO에서 단독 특가로 구매가 가능하고 2주 동안 진행되는 15% 할인 쿠폰까지 적용하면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픽한 제품들을 룩별로 풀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룩은 청량한 여름 무드가 느껴지는 룩인데요. 포에브의 top과 실른의 벌룬 스커트를 매치해줬어요. 먼저 top은 포에브의 감각적인 무드가 느껴지는 sleeveless인데 전면부에 들어간 블루 컬러의 플라워 그래픽이 포인트가 딱 되면서 전체적으로 룩을 청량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너무 얇지도 않고 적당히 탄탄한 골지 소재라 오랫동안 변형 없이 잘 입을 만한 원단이에요. 딱 입었을 때도 착용감도 부드럽고 신축성도 좋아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top이라 좋았어요. 그리고 너무 귀여운 포인트가 있는데 이렇게 네크라인과 암홀 부분에 레이스 디테일이 들어간 디자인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암홀도 예쁘게 가려주고 기장감도 딱 적당한 길이라 하의 안에 넣어 입어도 부담이 없는 길이에요. 저는 여기에 실른 스커트를 함께 코디해줬는데요. 은은한 꽃이 패턴화된 원단이 특징인 제품이에요. 요즘 또 벌룬 핏 이런 실루엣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입체적인 디자인은 또 처음이라 보자마자 골랐던 스커트거든요. 근데 입어보고 더 반했습니다. 허리 라인도 예쁘게 잘 잡아주고 이 벌룬 핏이 되게 예쁘게 잡히더라고요. 굉장히 풍성한 실루엣이라 더 러블리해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또 굉장히 편한 포인트가 이렇게 뒷밴딩으로 나왔습니다. 소재도 탄탄한 느낌이고 원단을 딱 만지면 퀄리티가 느껴지는 스커트라 하나 구매해서 오래 잘 입을 수 있는 스커트인 것 같아요. 진짜 이것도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 코디한 가방은 포에브 제품을 들어줬어요. 이 제품은 원단이 독특해서 눈이 갔는데 일반적인 캔버스 소재가 아니라 메쉬와 레이스가 섞인 가방이에요. 컬러감도 은은하게 예쁘게 나왔고 은은하게 비치는 이 레이스 원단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tone on tone으로 들어간 리본도 귀엽고 가방 자체만으로도 가벼워서 여름 데일리 백으로 들어주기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룩은 러블리하면서도 쿨하게 연출해본 착장인데요. OOML의 니트 레이스 top과 실른의 플레어 스커트를 매치해준 룩입니다. 전체적으로 들어간 골지 소재와 레이스 리본 디테일이 포인트인 top이에요.
화이트 컬러임에도 비침이 심하지 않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브라탑이를 함께 연출해주니까 조금 더 덜 부담스럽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베스트로 입거나 레이어드해서 top으로 입어도 돼서 취향껏 연출해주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하의는 실른의 롱스커트를 매치해줬는데요. 정말 정말 시원한 소재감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가볍기도 가볍고 입었을 때 착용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나일론 혼방이라 바스락거리는 텍스처이고 흐물거림 없이 탄탄하게 잡히는 원단이라 좋았어요. 그리고 앞에 보면 하단에 이렇게 슬릿 디테일이 또 들어가서 활동성까지 야무지게 챙긴 스커트입니다. 저처럼 깔끔하게 입고 허리에 벨트백으로 연출하거나 어두운 계열의 이런 브라운 가방으로 룩을 눌러주면 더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허리 밴딩으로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입니다. 여기에 들어준 가방은 스퀘어 라인의 백을 코디했는데요. 룩이 좀 전체적으로 화이트 계열이다 보니까 이런 어두운 컬러감의 가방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아일릿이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서 마냥 밋밋한 느낌이 아니라서 좋았고 사이드와 이너에 포켓도 있어서 디자인뿐만 아니라 활용성까지 챙긴 가방이에요. 다음 룩은 시크한 무드가 느껴지는 셋업을 소개해드릴게요. 실른 브랜드 제품인데 보자마자 반했던 제품이에요. 전체적인 무드는 클래식하면서도 깔끔해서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겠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셋업으로 코디를 했지만 따로따로 연출해도 예쁠 디자인이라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은은한 핀스트라이프 패턴에 깊게 파인 브이넥 덕분에 입으면 더 쿨해 보이고 세련된 느낌이 확 드는 옷이었어요. 소재도 너무 두껍지 않아서 여름에 입어주기 좋아요. 여기에 저는 같은 원단의 팬츠를 코디했지만 데님 팬츠와 입어도 예쁠 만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쇼츠, 이것도 너무 예쁜데 이렇게 보면 두 개를 입은 듯한 디자인으로 나온 팬츠거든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여기에 깨알로 실른의 브랜드 로고도 들어갔고 입었을 때 실루엣이 예쁘게 떨어져서 입어보고도 반했던 제품이에요. 허리도 밴딩으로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흔하지 않은 쇼츠 찾으셨다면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포인트 백으로 이런 실버 미니백을 연출해줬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이렇게 전면부에 들어간 이 디자인이 다른 미니백들이랑은 또 다른 매력이더라고요. 저처럼 귀엽게 토트백으로 연출해도 되고 체인 스트랩을 연결해서 크로스백으로도 연출해줘도 예쁜 가방입니다. 요즘 많이 보이는 레이어드 룩으로 풀어본 착장인데요. 데님 팬츠에 러블리한 슬리브리스 원피스를 코디했어요. 이 제품도 실물이 더 예뻤던 친구인데 앞쪽에 셔링으로 리본을 연출할 수 있게 나왔거든요. 이런 포인트도 너무 사랑스럽고 이렇게 부유방도 예쁘게 잘 가려주는 디자인이라 여름에 단독으로 입어도 부담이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디테일이 러블리해서 화이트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단독으로 입어도 포인트가 되는 그런 옷이라 너무 마음에 들었던 원피스예요. 밑단에는 레이스 느낌의 디자인으로 나왔는데 이런 부분도 정말 세상 러블리한 디테일이라 제가 좋아하는 무드가 담긴 그런 제품입니다. 소재는 또 가볍고 시원한 아사코튼 원단을 사용해 여름에 착용해주기 좋아요. 근데 다만 좀 얇은 편이라 비침은 어느 정도 있어서 이너를 잘 입어주긴 해야 합니다. 저처럼 팬츠와 레이어드를 하거나 단독으로 입어도 예쁠 만한 원피스예요. 그리고 여기에 엘로이 가방을 들어줬는데 이 가방 진짜 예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전면부에 리본 디테일과 아일릿이 포인트가 되는 가방이에요. 근데 또 과한 느낌이 안 들어서 좋더라고요. 어깨에 딱 매줬을 때 예쁜 길이감으로 연출돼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가방이고 이렇게 양 사이드에 버클이 있어가지고 또 다양한 스트랩으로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라 직장인분들, 대학생분들 모두 잘 활용할 만한 가방이에요. 색감과 디자인이 다한 코디를 소개해드릴게요. 걸스케이트보드 티셔츠와 포에브의 팬츠를 코디해봤어요. 일단 여러분, 이 티셔츠 레터링 색감이 미쳤습니다. 이 차콜 컬러와 블루의 조합? 이거 반칙이죠. 너무 예쁘잖아. 일단 소재는 면 100% 20수 원단으로 제작돼서 입었을 때 딱 톡톡한 원단 느낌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착용감도 너무 좋기도 했고 원단 자체가 좋은 느낌이라 퀄리티가 되게 좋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네크라인 부분이 자체 개발 시보리로 제작돼서 탄성이랑 복원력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확실히 쫀쫀함이 다르고 네크라인이 늘어져서 버릴 걱정은 없을 듯 합니다. 여름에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예요. 어깨에서 떨어지는 핏도 예쁘고 하의 밖으로 연출하거나 안으로 넣어서 연출하거나 다양한 아웃핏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는 포에브의 쇼츠를 매치해줬는데요. 요즘 또 이런 팬츠가 유행이잖아요. 이 친구는 빈티지한 컬러감이 돋보이고 전체적으로 들어간 체크 패턴이 매력적인 팬츠예요. 그리고 이렇게 레이스 자수 원단의 이중허리 밴드도 포인트가 딱 되고 여름철에 착용하기 좋은 얇고 시원한 소재라 더 좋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벨트 고리에 리본 키링이 달려있거든요. 귀염뽀짝한 디테일이 들어간 쇼츠예요. 바지 길이감도 적당하고 허리가 밴딩으로 나와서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팬츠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돼서 휴양지에서 입어주면 더 예쁠 만한 팬츠예요. 마지막 코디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착장인데요. 이 셔츠가 핏이며 디자인이며 뭐 하나 걸리는 거 없이 예뻤던 제품이에요. 먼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자수 디테일이 들어갔는데 이 부분이 입체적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도 더 퀄리티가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소재는 이렇게 얇은 편이라 비침은 어느 정도 있으나 이너티를 잘 입고 여름에 착용해주기 좋을 만한 소재예요. 그리고 허리라인 옆쪽에는 셔링 디테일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더 날씬해 보이는 핏을 연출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옷 자체의 실루엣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런 무드 좋아하신다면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fitted 셔츠는 특성상 활동할 때 이렇게 어깨가 불편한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어깨 봉제선이 없는 레글런 소매로 디자인돼서 좀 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도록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디테일적인 요소들이 다 모이니까 안 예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너무나도 찰떡인 스커트를 매치를 해줬는데 이것도 포에브 제품이에요. 셔츠랑 코디하니까 시너지가 배로 느껴진 제품이거든요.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은은한 체크 패턴이 들어갔고 밑단이 비대칭으로 떨어지는 A라인 실루엣이거든요. 근데 이런 포인트들이 흔하지 않은 디테일이라 더 마음에 들었고 착용을 했을 때도 실루엣이 굉장히 예뻐서 놀랐던 제품이에요. 이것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도록 허리가 밴딩으로 나왔고 옆 라인에 지퍼도 있어서 입고 벗기도 편합니다. 저는 안경이랑 버건디 컬러의 가방으로 룩에 포인트를 더해줬는데 이런 무채색 코디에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라 이런 백을 코디해봤어요. 은은한 크랙이 느껴지고 너무 작은 미니백은 또 아니라서 수납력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끈 길이 조절을 해서 숄더백이나 크로스백 다양하게 연출할 수도 있고 정말 과하지 않은 디자인이라 이것도 사계절 잘 활용할 만한 가방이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OCO 편집샵에서 저의 취향을 듬뿍 담아 골라본 제품들을 자세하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저의 취향껏 고른 제품들이라 좀 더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OCO 들어가셔서 제품 둘러보시고 예쁜 제품들 조금 더 저렴하게 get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